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버뿐만 아니라 폴로 같은 외국 브랜드들 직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한 두 번 정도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배대지 개념이라던가 직구만의 장점 이런 걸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제가 그럼 처음부터 직구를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찬찬히 설명드릴 테니까 뭐 아시는 부분은 스킵하면서 보시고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참고를 하셔서 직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왜 배대지를 써가면서까지 구매를 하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주 말씀드렸죠. 바버나 폴로 같은 게 대표적이고, 아니면 같은 사이트 내에서도 접속 IP에 따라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육스가 있죠. 독일, 한국, 미국 전부 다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같은 제품인데 국가 선택을 하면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관세 면제 범위가 200달러까지이기 때문에 150달러에서 200달러 사이의 물품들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시켜서 배대지 찍고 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경우 다 통틀어서 조금 더 싸게 사기 위해서 굳이 배대지까지 끼고 구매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개인통관 고유 번호, 이거 필수입니다. 그냥 구글에서 치면 관세청에서 발급하는 그 공식 사이트가 나와요. 여기서 뭐 휴대폰 인증, 공인인증서 인증 둘 중에 누르셔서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치시면 P로 시작하는 개인통관 고유번호를 받아요. 이게 뭐냐면 내가 해외에서 물건을 샀다는 뭐 증거? 그런 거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이런 물건을 수입합니다 라고 꼭 기재해야 되는 번호입니다. 배대지를 쓰지 않고 네이버에서 해외 발송하는 제품이라던가 직배송을 받는 경우에도 이 개인통관 고유번호는 꼭 있어야 하기 때문에 직구를 하지 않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바로 만들어 두세요. 자, 두 번째로 필요한 건 영문 주소입니다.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 변환 이런 식으로 치면 나오는데, 여기다가 그냥 본인 주소 치면은 영문 버전의 주소가 나와요. 작은 동네가 처음부터 나오죠. 예를 들어서 저희 파라핀 작업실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도로명 주소 기준으로 나올 거예요. 119-1 종촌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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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지막에 Republic of Korea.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우편번호 있죠? 5자리 숫자 47244라고 나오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외국 같은 경우는 우편번호를 반드시 적어야 배송이 되는 경우도 있고 실수하기가 쉬워요. 영문 주소 적을 때 address 1, address 2 기입을 하는데 이거 실수하는 경우도 잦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수를 했을 경우에 배달해 주시는 분이 우편번호라던가 적어놓은 전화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해서 배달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편번호까지 잘 알아두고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실제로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표적으로 폴로라는 브랜드가 있죠. 작년 연말에 좀 논란이 있었던 아시아 ban 사건. 그래서 뭐 VPN을 사용하거나 그 주소에 막 콤마를 찍거나 띄어쓰기를 해서 굉장히 까다롭게 구매를 해야 됩니다. 뭐 VPN 같은 건 남성분들은 어떤 건지 다 아시니까 패스하고. 그래서 대안으로 많이 떠오르는 게 메이시스라고, 쉽게 생각하면 롯데백화점 같은 거예요. 거기서 파는 폴로를 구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케이스는 메이시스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메이시스 들어가서 옆에 Shipping to US Address라고 있죠? 이거 눌러주시면 이제 미국 배송으로, 자국 내 배송으로 세팅이 바뀌게 돼요. 제가 지금 촬영하면서 특히 싼 거는 잘 몰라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랄프로렌 제품 검색해 보겠습니다. 랄프로렌 검색해 주시면 많이 사는 이런 니트 같은 거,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있고, 여기 M65 같은 자켓 있네요. 현재 124달러 세일하고 있네요. 지금 살까? 예를 들어서 그럼 이 제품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진짜?
125불.
괜찮은데?
카트에 담고 그 다음에 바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아, 시원하게 shipping은 free. 자, 뭐 여기 로그인 같은 건 제가 귀찮아서 비회원 구매로 했는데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중요한 게 여기 보면 first name, last name은 다 아시죠? 네, 아실 거라 믿고 address line 1, address line 2 이게 있죠? 아까 한국 주소 직배송 되는 사이트에 이거 좀 기입하기 어렵다 했는데, 하지만 배대지를 이용하면 이것조차 쉽게 해결됩니다. 자, 배대지 아무 때나 들어가 볼게요. 배대지 사이트는 굉장히 많습니다. 뭐 고르시는 건 자유롭게 고르면 돼요. 이것도 조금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 큰 배대지를 골라서 좀 확실하게 받고 싶다라는 분이 계신데, 단점으로는 너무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응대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너무 바빠서. 그래서 너무 큰 사이트보다는 살짝 순위에서 중간쯤에 있는 그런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뭐 흔히 배대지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면 꼽히는 뉴욕걸즈를 그냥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 각 나라 국기들 그리고 주소들, 제일 중요한 여기 나의 사서함 번호 요런 탭이 있어요. 회원 가입을 하면 여기 나의 사서함 번호가 생성이 되고 아까 있었던 address 1, address 2에 여기 있는 이런 주소를 그대로 control C, control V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뉴욕걸즈 배대지로 택배가 오겠죠? 그러면 나의 사서함 주소를 보고 아, 이거 파라핀이 시킨 거구나 하고 빼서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얼마 보내세요 해서 결제가 되면 그때 배대지에서 저한테 다시 보내주는 거예요. 뉴저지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control C, control V 해줍니다. 여기 뭐 밑에서부터 해볼까요? Phone number 누르면 바로 복사가 됐네요.
붙여넣기, city 복사, 붙여넣기, zip code 복사, 붙여넣기, state OR, 바로 입력이 됐네요. 그 다음에 address 1, address 2.
그다음에 address 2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생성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면 뉴욕걸즈 배대지로 갔다가 거기서 다시 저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이게 직배송보다도 오히려 쉬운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address line 1, address line 2가 헷갈려요. 한국 주소 같은 경우는 뭐가 state인지 개념이 좀 어려운데 배대지를 쓰면 그냥 그대로 control C, control V로 갖고 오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모든 배대지가 다 한국 사이트예요. 여기다가 Q&A 게시판에 질문을 하거나 직접 전화를 걸어도 한국 직원이 다 받아줘요. 그래서 영어가 너무 어려운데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까 개인통관 고유번호 만들어 두라고 했죠. 지금 배대지들도 검색해보면 유명한 사이트들이 몇 개 나옵니다. 그 추천해주는 사이트들 몇 개는 그냥 가입해두고 내 사서함 번호 하나쯤 갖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야 세일할 때 일단 바로 주문하고 그냥 바로 주소들 control C, control V 하면 되기 때문에 이래서 제품을 먼저 보기보다는 배대지를 미리 가입해두라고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결제까지 다 하고 그 결제 내용을 배대지 사이트에 알려주기만 하면 돼요. 아마 도메인 주소라던가 주문번호 같은 걸 물어볼 텐데 미리 기입을 해두고 택배 받으면 저한테 연락이 올 겁니다. 자세히 파고들면 팁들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VPN을 쓰는 방법, 결제하는 경우에도 US 달러 말고 뭐 일부러 호주 달러로 구매하시는 분도 계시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팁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는 한번 찾아보시고 해외 직구를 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light하게 해외 직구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큰 개념만 한번 설명을 드려봤어요. 세일이 워낙 랜덤하게 진행이 되니까 미리 개인통관 고유번호, 해외 결제되는 카드, 그리고 배대지 요 세 개는 가입을 해두는 걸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